자, 문제. 자, 50kVA 용량이 50, 전부하 동손이 자, 1200W, 무부하손이 자, 800W 변압기인데, 여러분 우리 변압기에서 무부하손이 바로 철손입니다. 그래서 철손이 800. 자, 단상변압기의 부하 역률. 자, 코사인 세타가 80%에 대한 전부하효율인데, 자, 보시면 여러분 지금 이거 변압기에서 효율을 물어봤는데요. 우리 변압기에서 효율은요, 단순히 효율을 물어봤구나 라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어떤 효율을 물어봤는지 잘 봐주셔야 돼요. 전부하인지, n분의 부하인지, 최대 효율인지, 전일 효율인지요. 그럼 여기에서는 전부하 효율이죠. 자, 그러면 우리 전부하일 때의 효율이라고 하는 것은 부하의 크기가 n분의 1이 이게 100% 1이라는 뜻입니다. 그래서 자, 얘 어떻게 되냐? 자, 얘 출력 더하기 철손 더하기 동손분의 출력에서 출력 얘는 변압기 용량의 코사인 세타만큼 있다. 요 앞에 우리 부하의 크기 들어있는데 그 전부하니까 얘가 1이란 뜻으로 생략된 거고요. 그 다음에 플러스 철손 더하기 동손 이것분의 변압기 용량의 코사인 세타 출력 곱하기 100 해주시면 되겠네요. 자, 그러면 얘 같은 경우에는 자, 모든 게 주어져 있습니다. 그래서 바로 숫자만 대입하시면 되는데요. 자, 우리 변압기 용량이 50 킬로죠. 그럼 여러분 얘는 킬로고 여러분 여기는 그냥 와트라 자, 단위가 안 맞은데 전부 다 킬로로 만약에 본다면 자, 우리 50kg 그냥 대입해 주시고 역률 코사인 0.8 플러스 철손이 1200이니까 1.2kg가 되겠죠. 플러스 동손 여기는 좀 잘못 봤네요. 1.2는 이제 동손이고 우리 철손이 800와트니까 0.8kg 더하기 동손이 1200이니까 1.2kg 이거 분의 변압기 용량 50 곱하기 0.8 곱하기 100 해주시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이거 그대로 대입했더니 얼마 나오냐? 1번에 약 95.24 정도 나오더래요. 자, 그래서 우리 변압기에서 중요한 점은 자, 우리 효율 계산하실 때 어떤 효율을 물어봤는지 잘 봐줘야 된다라는 점, 그게 핵심입니다. 아시겠죠? 자, 문제 3150에 210V 5kVA의 단상변압기가 자, 그러면 이거 1차 전압이고 이거 2차 전압이 이건 변압기 용량이 되겠죠? 자, 이 단상변압기에 있다. 2차를 개방하고 정격 1차 전압을 가할 때 입력이 60W다. 여러분 우리 변압기에서 2차 부하측인데 개방했다는 얘기는 무부하고요. 무부하에서 정격 전압일 때의 입력이라고 하는 게 바로 철손입니다. 철손. 자, 그럼 철손이 60W. 자, 그 다음에 2차를 단락하고 여기에 정격 2차 전류가 흐르도록 1차 측에 저전압을 가했을 때 입력이 120인데 이게 바로 뭐냐? 자, 동손을 말해요. 동손이요. 그럼 여기서 역률 코사인 세타가 자, 1, 100% 1일 때 전부하율은 자, 봤더니 변압기의 효율인데 그냥 효율이 아니라 전부하율이네요. 변압기의 효율은 어떤 효율인지 잘 봐주셔야 됩니다. 자, 그러면 우리 전부할 때 효율은 변압기 용량의 코사인 세탄 출력 더하기 철손 더하기 동손 분의 변압기 용량의 코사인 세탄 출력. 자, 우리 곱하기 100 해주시면 되겠고요. 자, 그럼 여기서 원래 이 앞에는 부하의 크기가 들어가는데 전부하니까 100% 부하의 개념이다. 그래서 1이 들어갔다고 보시면 돼요. 그러면 얘 그대로 계산하십니다. 자, 얘 용량이 얼마? 5. 자, 근데 우리 용량은 키로 단위인데 우리 이 손실들은 지금 그냥 와트죠? 단위가 안 맞아요. 그러면 이때 단위를 키로로 할지 아니면 풀어진 걸로 할지 이제 선택해야 되는데 한번 풀어진 걸로 한번 해볼게요. 그럼 얘 5kg니까 5000이죠? 5 곱하기 10의 3승. 자, 곱하기 역률 코사인 1 플러스. 자, 그 다음에 철손이 60 더하기 동손이 120. 이것 분의 변압기 용량 5 곱하기 10의 3승 곱하기 역률 코사인 1 곱하기 100 해주시면 되겠네요. 그래서 이렇게 했더니 얼마 나오냐? 약 96.5에서 1번이 답이 됩니다. 1번이 답이 됩니다.